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크기의 원을 그려야 됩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크기의 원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 팔 길이, 다리 길이가 다르잖아요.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원의 크기, 그리고 이거를 모았을 때 이것도 제가 할 수 있는 원의 크기입니다. 여기서 우양우를 하면은 여기가 제 원의 크기 최대예요. 여기 다운스윙. 근데 이게 여기서 더 길어지려면은 내가 가야 돼요. 일로 따라가야 돼요. 그래서 이 원의 크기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가장 좋습니다. 스웨이라 하죠. 스웨이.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분들 있죠. 백스윙 할 때 일로 갔다가 또 다시 갔다가, 아, 머리 움직이면 안 되는데 머리 잡아야 되는데 머리가 왜 자꾸 움직이지? 내가 안 유연해서 그런가? 식초를 많이 먹어야 되나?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안 유연할 수도 있고 유연할 수도 있지만은 머리가 움직이는 거는 회전이 막히다거나 내가 할 수 없을 만큼 너무 크게 해서 머리가 따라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크기만큼 하려면은 일단 두 팔을 X로 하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보세요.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내 어깨하고 내 엉덩이, 골반, 무릎이 다 돕니다. 그죠? 반대로. 그죠? 자, 이렇게 움직이면은 머리가 그대로 있는 거죠. 체중을 오른쪽 보낸다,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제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틀고 다시 왼쪽으로 틀고 딱 요, 요만큼이에요. 근데 이쪽으로 틀어보면은 약간 오른발, 오른발이 이렇게 돌아가는 저항을 좀 받습니다. 반대로 이쪽으로 틀면 왼발이 이렇게 돌아가는 저항을 받습니다. 일부러 보내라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이렇게 X자를 만들어서 어드레스 한 상태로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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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. 이, 그러면 내가 이게 지금, 예, 제자리에서 도는 거니까 요 크기, 요 크기입니다. 여기서 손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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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던 거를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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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은 이 내가 할 수 있는 크기인 거예요. 억수로 간단하죠.
아, 클럽 나오는 거죠. 자, 여기서 자, X자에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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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게 할 수 있는 크기예요. 이렇게, 이 제가 할 수 있는 크기란 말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좀 따라가겠죠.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따라가겠죠. 그리고 그 양쪽 겨드랑이가 붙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과하게 이렇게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내 겨드랑이 너무 많이 떨어진다. 양쪽 이게 붙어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가야 되는데, 그게 우리 어드레스를 하면은 겨드랑이를 딱 이렇게 딱 가슴 힘줘서 이렇게 딱 붙입니까? 이렇게 아니잖아요. 손에 힘 빼고 편안하게 내려놔서 이렇게 하면은 팔이 모이니까 겨드랑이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공간이 안 보이게. 그죠? 그 정도로 하는 게 좋은 거지. 아니, 겨드랑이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짝 붙여야지. 이렇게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면 또 몸이 안 돌아갈 수 있습니다. 너무 스윙이 딱딱해지고 경직돼 가지고 회전이 처음 했을 때 이 회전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겨드랑이 부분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요 패턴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아까 X자, X자 느낌으로 이렇게 도는 느낌, 내가 할 수 있는 크기, 그리고 손의 크기는 거기서 이렇게 돌아가면은 딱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. 그쵸? 이게 할 수 있는 크기. 자, 그렇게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. 하나, 둘, 딱 할 만큼 한 거죠. 더 많이 간 것도 아니고 덜 간 것도 아니고 내가 딱 할 수 있는 만큼, 딱 할 수 있는 만큼입니다. 이걸 더 뺀다. 이렇게 됩니다. 겨드랑이를 빡 붙인다. 이렇게 됩니다. 뭔가 부자연스럽죠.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항상 내 하체도 돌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딱 할 만큼만 하죠. 그래가 막 씨, 막 뺨띠를 막 이렇게 싸대기를 쫙 때리듯이 하시면은 조금 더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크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